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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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 저 금호타 거의 다 왔어요. 이거 밟을 뻔했네.
왜 그래? 방금까지 조용하다 영상 켜니까 갑자기 말이 많아졌어, 얘가. 얘가 계속 옆에서 조용히 해줘, 언니. 제발 조용히 해줘. 아! 계속 이래요.
무서워, 하지마.
아, 무거워진.
아니, 언니가 나 자꾸 깨는 거 본다고 여기 있어요, 계속.
아니, 이런 좋은 광경을 어디서 보겠어요.
어.
나가는 건데. 여긴
잠시만요. 성공하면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저 성공했고요. <laughs> 여러분, 저 미끌 구간, 오! 왔어요. 오케이.
할 수 있어.
으아! 됐다. 아.
나 이거 틱톡에서 봤어. さよなら僕の baby.
어.
さよなら。
さよなら僕の baby.
さよなら
僕の baby. いつかは君を忘れる。 안녕!